짱구알탕. 짱구알탕. 계란말이. 오, 계란 맛있다던데 확실히 다르네. 오, 오.
계란말이 이만한 거.
어, 그러니까,
서부정장에 그때 당시 이거 유명했잖아.
그러니까 발레판 있는 거. 오, 계란말이.
음,
음, 뭐야?
와,
음,
음,
음, 뭐야? 음, 치즈, 치즈 들었어.
파, 파, 햄.
음, 와,
와,
음,
음,
와, 맛있다.
와. 너 계란말이 하길래 계란말이가 계란말이 좋겠구나.
어?
계란말이야 오빠가 하도 이거 맛있다 해가지고 계란말이가 계란말이 좋겠구나.
음,
아, 진짜 맛있네.
음, 좀 다르다. 맞지?
응,
음,
와,
아, 아니, 추천, 추천하는 이유가 있었네.
와.
아, 나 이래 나올 거 생각도 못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붙였지?
아,
맞지?
정 같다.
음,
음,
촉촉하네. 음, 음, 와, 와, 간이 한 개 안 짜. 맞지?
음.
아, 꽃게하고, 예,
네네.
음,
아니, 그러니까 지인이 가보라 해가지고 저희 막 몇 개월 전부터 가볼라 했는데 못 와가지고 오늘은 오늘 벼르고 <laughs> 와가지고.
예, 오, 오, 알탕.
아유, 그거는 차원이 다른데.
아, <laughs> 오, 콩나물 많다.
음,
어, 꽃게도 있고.
무도 아주 그거 겨울 무예요.
오.
음, 음,
저장해놨다가 이제 몇 개 없다.
아,
아,
아, 그렇게 해야 되겠다. 겨울무를 해야 맛있으니까, 맞죠?
제, 제주도, 에?
겨울무가 맛있으니까.
그렇지, 겨, 저거 뭐라, 제주도 무 들어갈 때 몇 박스 사가지고
예.
음,
야채실에 이어놓으면, 예, 원래 그래야 돼요.
아, 그게 낫네. 그렇네.
그래, 보관하는 사람이 잘 없지, 모르고.
음,
그 생각 못했다. 어, 집, 예.
어, 우리는 장사마, 내 그래요. 한 몇 박스씩 이렇게 사여놓으면. 너무 많이 사여놔도 안 되더라고.
음,
음, 쓸 만큼만 해갖고.
그래, 몇 박스, 한 세 박스 사여놓을 기가 딱 맞대. 지금 나오는 무가 어느 정도 그래도 한여름 지나면
아, 아, 시원하다.
음,
맛이 좀.
아,
아, 시원하다. 아, 음,
음,
엄청 맛있다. 음, 음, 음,
음.